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야외에서 찍네요. 저희 집 view 좋죠? 저에겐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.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 때 생각나시나요? <laughs> 저에게는 12개의 철화가 있습니다. 뭔지 아시겠죠? 이름표 샤이닝 펄 철화. 얘도 참 예뻐요. 펄 색감도 정말 예쁘지만, 아우, 제가 지금 영상을 안 찍으면 못 찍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밴드 때문에 쇼핑을 다녀와야 되거든요. 마스크 쓰고 조심해서 다녀올게요. 얘는 헨젤철화. 진짜 잘 엮어져 있죠. 그리고 얘는 보헤미안 철화. 얘가 왜 풀분에 있냐면요, 자꾸 자라요. 이쪽으로 계속 자라. 어우, 저도 이렇게 막 크는 애는 처음 봤어요. 조그만 분에 심어놨었거든요. 근데 자꾸 옆으로 화분 밖으로 탈출해서 이게 되게 큰 풀분이에요. 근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완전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얘는 먼디철화. 어우, 얘도 남성미가 있어요. 잎사귀가 이렇게 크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막 크고 있어요. 아이 좋아라. 그리고 사치철화. 보기에도 조그매 보이죠? 근데 얘는 그냥 얼음땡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론에반스철화. 워낙 얘는 대품을 사서 큰다는 걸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햇빛 아래 있으니까 너무너무 멋있는데요? 이쁘죠? 그리고 빛깔 고운 구슬얽기 철화. 이쁘다. 얘는 보헤미안 철화, 아니 브레이브 철화. 자꾸 브레이브 철화를 왜 이렇게 보헤미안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브레이브. 귀엽죠?
얘도 철화예요. 예. 마리아 철화. 얘는 진짜 고슴도치 같죠? 그래도 이렇게 쌩얼도 하나 있답니다. 9개밖에 안 보여줬는데 뭐 12개라고? <laughs> 여기 있어요. 익스펙테리아 철화. 예전에 모란장 가서인가 싸게 팔아가지고 2개인가 사왔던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나눠져서 잘 크고 있습니다. 철화를 잘 모를 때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여러분, 좋죠? 너무 예쁜 애기들. 좀 멀리 잡아볼까요? 새도 울고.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